자, 삼십 센티미터급 톱 두 개 제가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국산입니다. 국산. 이거는 천마 곡톱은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렸죠. 이건 날개가 삼십 센티미터. 네. 대건 접톱 같은 경우는 삼십, 삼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삼십육 센티미터. 확실히 사이즈 차이가 좀 있죠. 이제 휴대 부피가 좀 부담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가격은 저렴해요. 검증된 뭐 브랜드고, 어, 보시다시피 펼치면 칠십 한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상당히 부담되는 길입니다. 하지만 뭐 길면 길수록 톱질하는 데는 유리하죠. 하지만 그만큼 무게감이, 예, 증대돼서 오백 그램대입니다. 오백 그램 정도. 어, 거기에 비해서 뭐 백마 곡톱 같은 경우는 충분히 휴대할 만한 그 정도 휴대 길이, 무게, 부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십 센티미터급에서는 백마 곡톱 요게 아마 가격에서나 뭐 여러 가지 어떤 활용면에서 더 낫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대건 이 접톱 같은 경우는 어, 일본의 실키의 빅보이라고 있어요. 그거랑 호환이 됩니다. 날이 호환이 되는 그런 뭐 특징이라고 보죠. 장점이라고 보면 좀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키의 뭐 날만 따로 갖고 와서, 어, 결합을 해도 호환이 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사이즈가 네, 정말 좀 부담이 돼요. 부담됩니다. 이거 곡톱에 비하면 만큼 차이, 만큼 차이 납니다. 뭐 요만큼 차이가 성능에서 큰 차이를 내느냐? 글쎄요, 그만큼 체감할 정도는 아닙니다. 뭐 길면 좀 더 유리한 부분이 있겠지만, 어, 무게라든가 휴대 부담에 비해서는 뭐 그렇게 만족감이 높다 이렇게 표현하기 어려워요. 하지만 만 오천 원 정도에도 이 정도 길이, 여러분들이 어, 일반적인 사용보다는 좀 전문적으로, 어, 간벌을 해야 된다거나, 어, 뭐 전지 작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그러면, 네, 나쁘지 않은 가성비 제품입니다. 하지만 다용도 캠핑, 뭐 부쉬크래프트, 음, 여러 가지 어떤 상황, 등산의 조난 상황까지 뭐 고려한다 그러면, 예, 요거 백마 곡톱이 이 대건 접톱 삼십 센티미터급에서는 좀 유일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그래도 한번 비교를 해드렸어요. 가격은 둘 다 비슷합니다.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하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대건 접톱 하이파워 삼육공 요거 한번 리뷰해드렸어요. 자, 간단한 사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걸로, 오, 요걸로 몽둥이 한번 만들어 보면 되겠네요. 몽둥이. 어, 와, 부담되네. 여기, 여기를 잘라. 자, 봅시다. 여기를 잘라. 사실 기니까 뭐 작업하는 데는 힘이 좀 덜 드는 건 맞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나이프랑 톱 조합을 많이 추천드리죠. 도끼까지 있으면 뭐 금상첨화긴 하겠지만 뭐 부피라든가 무게 어떤 그런 어떤 어, 제약사항들을 고려한다 그러면 두 개만 딱 선택해 나가면 나이프와 톱 조합이 가장 여러가지 작업하기에 좋아요. 너무 또 톱도 길면 좀 부담됩니다. 잘라내고 요만큼만 써야 될 것 같아요. 그 손잡이를 잘라내고. 자, 확실히 기니까 작업하기는 편합니다. 이 정도 어, 굵게 나무를 이렇게 쉽게 잘라낼 수 있다는 것은 톱의 장점이에요. 이걸 도끼로 했다 그러면 힘 많이 듭니다. 그러면 작업하는 중에 다칠 수도 있어요. 자, 이만큼은 손잡이로 쓰, 씁니다. 이렇게 손잡이 쓰. 이렇게 기본적인 톱질 좀 해주고요. 뺑 돌아가면서 난 바토닝으로 이제 쪼개주는 거죠. 뭐 짧은 칼로도 어, 이런 굵은 나무를 쪼개는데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방법은 어, 외부부터 가운데 부, 가운데 부분이나 두꺼운 부분이 아니고 외부부터 조금씩 조금씩 커팅해 가는 거죠. 나이프가 충분히 커버할 만한 길이부터 이제 쳐내기 시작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외곽부터 조금 조금씩 쳐내가는 거예요.
여기 다 톱질을 해놨기 때문에 어느 정도 파고만 들어가면 자동으로 이렇게 쪼개집니다. 쪼개져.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쪼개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짧은 칼로 어, batoning 할 때는 이제 외곽부터 쪼개 나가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홈을 보고 쪼개 봅시다. 덜 나갑니다. 덜 나가면 나이프 좀 해주면 되죠. 이렇게 어, 잘라냅시다. 이런 식으로 톱질로 어느 정도 홈을 만들어 놓은, 만들어 놓은 부분을 나이프로 이제 조금씩 batoning 하면서 맞춰가는 거죠. 사실 이런 나무를 잡고 이제 batoning 하기에는 좀 불편하니까 이런 나무를 톱을, 톱과 칼을 이용해서 몽둥이를 만들어 주는 거죠. 몽둥이 만들어 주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만드는 과정은 그래서 부시크래프트라는 책에도 네, 명시를 좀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머지 돌출된 부분이라든가 마감이 필요한 부분은 이렇게 칼로 모서리 부분, 날카로운 부분, 마감이 덜 된 부분은 이렇게 마무리해 주면 돼요.
얼추 몽둥이가 완성돼가죠. 그립감 나쁘지 않아요. 좋아. 자, 이제 밑에 거. 그냥 이 돌에다가 올려놓고 하면 빗 맞거나 아니면 이게 힘이 많이 실려서 베어가면서 바닥을 치면 날이 손상이 됩니다. 제가 나이프를 좀 많이 쓰는 편이죠. 그런데도 sharpening을 자주 안 하는 이유는 뭐냐면 나이프 상황에 맞게끔 좀 아껴 쓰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무리하게 쓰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막 너무 아껴 쓴다는 개념보다는 쓰긴 쓰는데 자주 쓰는데 그 나이프의 상황이라든가 아니면 나이프가 손상 입지 않도록 그 나이프의 특징을 파악한 상태에서 사용하지, 막 인거 밑에 돌이 있는데 그냥 막 휘 쳐가지고 땅바닥 때리거나 아니면 돌이 묻은 상태에서 그 위에다가 털어내지도 않고 뭐 batoning 한다거나 chopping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사용을 하면서도 나이프의 손실이 아니면 손상이, 날 손상이 최소화되도록 쓰기 때문에 sharpening을 제가 자주 하지 않아요. 근데 나이프를 이렇게 함부로 다루는 분들이 있습니다. 필드에서는 나이프 한번 손상 오잖아요. sharpener가 없는 상태에서는 나이프 다시 날 세우는데 굉장히 어려워요. 또 그만큼 날이 무뎌지면 손상이 입게 되면 작업 효율이 떨어지고 다칠 확률도 높아집니다. 힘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싸구려 강재예요. 저급 강재입니다. 그런데 어, 지금 거의 일 년 가까이 테스트하고 있지만 날 손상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 예, 이 날의 특징에 맞게끔, 사용 목적에 맞게끔 나이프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기본적인 나이프의 예, 강도도 따라가 줘야 되겠지만, 예, 뭐 저렴한 강재로도 얼마든지 이런 다양한 작업들을 하는데 무리가 없다. 대신 본인의 나이프의 특징을 잘 파악해서 무리하지 않도록, 손상되지 않도록만 쓰면 굳이 고급 강재 비싼 나이프를 쓰지 않더라도 지금 보시다시피 chopping, batoning, hardwood를 가지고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손잡이가 아주 유연하게 잘 빠졌죠. 어, 몽둥이 딱 좋아요. 그렇게 하면 딱 좋게 나왔습니다. 요렇게 톱과 나이프만 쓰면 웬만한 작업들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톱과 나이프 조합을 많이 추천드리죠. 도끼 있으면 좋죠. 금상첨화지만 도끼까지 챙긴다 그러면 휴대 부담이라든가 무게 부담, 부담, 비용적 부담이 커, 커지죠. 어, 그래서 톱과 나이프로도 얼마든지 다양한 작업 좀 더 쉽게, 특히 조난 상황에서는 나무 땔감 같은 거 구하거나 아니면 쉘터를 만들 때 필요한 나무를 조달하는데 도끼보다는 톱이 훨씬 더 어, 효과적이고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 정도 크기는 아니더라도, 근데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휴대 부담이 좀 있긴 하지만 난 제대로 된 톱 하나 갖고 싶다 그러면 이 대건접톱 나쁘지 않습니다. 너무 길어요. 근데 요거보다는 이제 백마곡톱 아니면 요거보다 짧은, 어, 이백칠십 밀리미터짜리, 요거보다 한 단계 더 낮은 이백칠십 밀리미터짜리 있습니다. 대건접톱 그거 추천드립니다. 요건 좀 삼백육십은 좀 과합니다. 과유불급이에요. 좀 휴대 부담, 무게 부담이 과하기 때문에 요거는 그렇게 추천드릴 만하진 않지만, 어, 전문적으로 이제 뭐 간벌이라든가 벌목을 해야 되는 분들은 충분히, 충분히 살만합니다. 이렇게 보다시피 굵은 나무가지를, 예, 톱과 나이프를 이용해서 바토닝하는 몽둥이를 이렇게 금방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